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 파주에 있는 first garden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어, 정원이 아주 이쁘다고 해서 어, 제가 왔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어, 매표소로 한번 어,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마나 정원이 이쁘지. 여기 또 밤이 굉장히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저녁에 이걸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저와 함께 first garden, 네, 구경 가보시죠. 어, 마치 여름인 것 같은데요. 네. 아, 어쨌든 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고요. 공기도 좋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볼까요?
너무 힘듭니다. 이제 거의 다 돈 것 같은데요. 예. 어쨌든 이렇게, 어, 꽃들과 나무들, 물이 있는 곳에 오니까, 예, 기분은 굉장히 좋네요. 어, 제가 고프로 나인을 사서, 어, 어제도 촬영을 했는데 어제는 날씨가 좀 안 좋아서, 어, 그랬고, 오늘은 지금 날씨가 햇빛이 좀 쨍쨍해요. 그래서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뭐 영상 많이 찍어봐야 더 많이 배울 수 있으니까요. 예, 즐거운 명절 지금 보내고 계시죠? 여러분도 많은 영상 찍어서 한번, 음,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착용하고, 자, 화이팅! 가볼까요? 아, 멋있습니다. 아이고, 더워라. 살을 빼야지. 아, 조금 햇빛에 좀 걸었더니 힘이 드네요. 적이 없어서 이렇게. 어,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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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없어, 임마.
너무 귀엽죠? 또 조랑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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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랑말이에요. 사랑의 자물쇠.
우와, 어이구 깜짝이야. 저 떨어진 줄 알았습니다. 엄청 놀랐습니다. 네, 이렇게 first garden, 어, 좀 살펴봤고요. 어, 이제 여기 뒤에 보이는
혼자서 넘어져.
숲속의 카페라는 곳이 있네요. 거기서 음료 한 잔 마시고 오늘 촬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하나씩 안 돼, 안 돼.